꽃집 창업하고 너무 힘들어요. 저도 이 일을 너무 좋아하지만 오픈 초반엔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물어볼 선생님이 계신 것도 아니고 내가 맞게 하고 있는 건지 나만 이런 건지 알 수가 있어야지요. 인스타그램 다른 꽃집들을 보면 예약이 너무 많아 그만 받는다는 둥, 꽃이 소진돼서 일찍 문을 닫는다는 둥, 저랑 너무 다른 세상 이야기를 하잖아요. 와, 나만 이렇게 손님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절망적인 기분이 들어서 나중엔 개구라 치고 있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랬더니 절망을 떠나 비참해졌어요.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하는데도 불안한 이 마음, 잠을 설칠 정도였죠. 너무 답답해서 유튜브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그냥 속에 있는 이야기도 다 하고 매출 공개도 하고 힘든 이야기도 하고 아무도 안 보겠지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도 많이 보시는 거예요. 댓글로 조언도 해주시고 공감, 위로, 몰랐던 정보까지 많은 걸 얻었어요. 또 생각했죠. 와, 뭐라도 하니까 살겠다. 그 뒤로 1년 4계절을 겪으니까 2년째부터 어떤 면에선 덜 불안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불안하고 걱정하는 건 아마 꽃집에서의 사계절을 다 몰라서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불안하니까 그럴 거예요. 1년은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록하세요. 장부든 뭐든. 내년이 더 나아지려면 모든 걸 기록하세요. 기록해 보시면 제 말 이해하실 거예요.